안녕하세요. 케이아트성형외과 원장, 의학박사 성형외과 전문의 김남복입니다. 오늘은 이마에 필러, 지방이식 또는 보형물들을 넣고 나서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에 대해서 또 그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눈썹의 거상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눈썹이 너무 과도하게 올라가서 꺼벙해 보인다, 이렇게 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눈썹의 좌우 높이가 맞지 않는다, 또 눈썹의 기울기가 바깥쪽이 너무 올라가서 사납게 보인다, 이렇게 해서 찾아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많이 느는 경우는 단순하게 거상을 하였는데 이마에 볼륨이 살지 않아서, 또는 눈썹뼈, 아이홀뼈 등의 절삭을 동시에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당연히 눈썹뼈 돌출이라든지 아이홀뼈 돌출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그거를 추가로 하고 싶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마에 반드시 거상을 할 때는 볼륨 수술도 함께하고 눈썹뼈 돌출이라든지 아이홀뼈 돌출이라든지 눈썹의 기울기라든지 이런 것도 함께 교정을 시행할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